꾸깡 꾸깡. 안녕하세요. 여기 아주 멋있는 저의 비행기가 있습니다. 이번에 할 게임은 비행기 타이쿤 업그레이드. 자, 비행기 타이쿤을 업그레이드를 한번 쫙쫙쫙 해보겠습니다. 나다다다. 자, 비행기를 만들어서 날아갈 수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제가 업그레이드를 하나씩 하면서 비행기를 완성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완성, 완성. 자, <laughs> 내 비행기, 저의 나만의 비행기다. 자, 오호, 인테리어 필수품. 자, 오케이. 자, 일단 필수 업그레이드부터 좀 해야겠는데요. 비상출구? 비상출구! 오케이. 비상출구 업그레이드 하고요. 뚜루루. 와, 비행기 타고 여행 가자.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비행기 타고. 오, 생겼다. 생겨. Split second. Airline. 와, 저의 비행기 창문 차. 날개, 날개, 날개 업그레이드. 오, 날개까지 생겼습니다. 오, 완전 멋있는데? 와우, 와우. 자, 엔진도 생겼고요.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아주 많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오케이, 엔진. 둔둔둔둔둔둔둔둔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아, 이제 내부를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구나. 자, 와, 여기가 조종실입니다. 오, 앉아, 앉아. 앉을 수 없나? 아, 조종실. 조종석에 못 앉고요. 자, 따다당 업그레이드 창창창 창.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오, 여기 비행기 내부예요. 호호. 띠디디디디디디. 비행기 내부. 척척척. 비켜, 비켜, 비켜. 자, 오케이. 다 됐고. 그 다음, 오케이. 퍼스트 클래스. 오, 좋은데. 앉아볼까? 오, 퍼스트 클래스. 자, 다 업그레이드 됐고. 어우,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오. 오케이. 호출 기호. 자, 업그레이드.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오, 다른 쪽으로 업그레이드 하라고 화살표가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여기, 오, 자, 비행기 한 대밖에 없네요, 지금 여기. 비행기. 짱! 오, 뭐야. 아, 비행기 몇 대를 만드는 거야, 이거 게임이. 또 만들어?
아, 잠깐만, 비행기 뭐야? 아, 이거 그냥 시간 기다렸다가 비행기만 만드는 거야? 비행기 날리고 뭐 그런 거 없는 거야? 잠깐, 똑같은 거잖아 또. 야, 비행기가 좀 다르구나. 아닌가? 똑같은가? 드림라이너. 오케이. 좀 달라요. 디자인 좀 다르죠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 좀 달라, 좀 달라. 오케이. 엔진. 오케이. 아, 엔진 보니까 다르네. 오, 다르네. 오케이. 좀 달라요. 오호. 오, 오케이. 알겠다, 알겠다. 이게 시간이 지나면 계속 돈이 쌓이거든요. 그럼 그 돈으로 그냥 계속 만들면 되나 보다. <laughs> 그냥 이렇게 비행기 만드는 게임이네. 오케이. 자, 오케이. 하나씩 완성되는 비행기. 야, 안 돼. 나 돈이 없다. 800원밖에 없어요, 이제. 나 그지야, 그지. 거지가 됐습니다. 비행기 사느라 돈 다 써버렸다. 잠깐만. 오, 근데 저기 밖을 향하고 있는 화살표, 과연 저쪽으로 가면 뭐가 있을까요? 공항 타이쿤, ship 타이쿤, 배 타이쿤. 좀 이거 배, 그 운송수단 타이쿤을 좋아하시네, 이거 만드는 사람이. 택시? 아, 이 비행장을 만드는 건가? 근데 공항 타이쿤이랑 뭐가 다른 거지? 야, 달려. 일단 달려. 짱짱짱. 이게 뭐 업그레이드를 하는 게 그냥 비행기밖에 없습니다. 돈을 더 벌 수 있다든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냥 단순히 시간만 흐르면 이렇게 돈이 찹니다. 시간만 흐르면 돈이 찹니다. 그러면 나는 비행기를 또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어떻게 올라가? 여기 어떻게 올라가? 어우, 너무 넓어서 움직이기가 힘드네요. 딴딴 따단 따다다다다다. 일로 가야 되는구나. 자, 일로 가자. 안 돼. 자, 비행기 안으로 들어가 보고. 오케이, 조종실 만들고요. 아, 비싸네. 어우. 자, 인테리어 필수품. 비싸. 자, 오. 오, 근데 멋있다. 아, 이런 비행기 하나 갖고 있으면 완전 부잔데 말이죠. 나는 부자. 후. 나는 부자, 부자. 자, 오케이. 아, 여기 돈이 많이 필요하다. 여기서부터는 돈이 많이 필요합니다. 자, 뿅. 오, 문 열고 닫을 수 있어? 오, 자, 문 닫아.
오케이, 열었다. 아하. 자, 손님이 없네. 손님이 없어서 아쉽네. 손님 태우고 비행기 나가야 되는데, 출발 이륙해야 되는데 왜 안 나오지? 아니, 왜 없죠 손님? 오, 술, 와인도 있네요. 와인잔이랑. 오케이, 와인잔. 뭐야? 와, 비행기를 뚫는다. 비행기를 뚫어버렸습니다. 뚫어 뚫어 비행기. 차 차. 자, 날개 좋지. 오케이, 꼬리 날개 1,000원. 아, 이거 돈 벌기 힘들구만. 더 이상 돈이 없어서 업그레이드를 못한다. 업그레이드를 다 하나씩 1,000달러씩 해요. 어우, 너무, 너무 비싼데? 제가 돈을 많이 모아놨습니다. 42,000원 모았는데요. 바로 업그레이드 가겠습니다. 자, 창문. 또 뭐야? 퍼스트 클래스 좌석. 오케이, 이것도 퍼스트 클래스. 오, 좌석 만들었고요. 좋아. 39,000달러나 있어요. 이제 4만 달러가 되군요. 44, 100, 4천만 원이죠. 4천만 원으로 업그레이드 계속 갑니다. 여긴 비즈니스 클래스석이고요. 아, 이 비행기가 더 크나 보다. 큰가 봐요. 아까 그 비행기보다 더 큰 비행기라 그런지 길어 길어. 오케이, 드림라이너. 오케이. 꼬리? 꼬리 만들어주고. 와. 아, 그래. 돈을 한 번에 이렇게 모아두고서 업그레이드를 해야 업그레이드 하는 재미가 있죠. 뚠뚜두두두. 또 이쪽으로 갑니다. 이쪽으로 가면 뭐가 있니? 뭐가 있니? 아, 이구나. 조종석, 조종석. 조종석 컨트롤. 오케이. 오, 멋있는데. 아, 여기 앉아서 조종해야 되는데 말이죠. 조종은 못하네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럼 여기 한 대, 두 대, 몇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한 다섯 대, 여섯 대는 업그레이드가 가능한가 본데요. 저 뭐지 근데? 저 초록색 불빛이 있는데 이건 뭐야? 아, 게임 패스. 오케이. 저거는 돈을 주고서 로벅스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업그레이드 장치였습니다. 버튼이었고. 자, 나가보자. 밖에 나가면 뭐가 있나 봅니다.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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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면은 항공교통통제. 오케이. 교통통제. 오케이. 아, 하고 관제탑, 관제탑. 자, 오, 자, 어우, 여기 좀 그 이동수단이 있어야겠다. 킥보드 같은 이동수단이 필요해요. 너무 멀어. 이야, 여기 크니까 커가지고 이동하는 게 힘드네요. 좋아, 좋아, 좋아. 뭐든 좋아. 일단 가자. 가는 동안 돈이 쌓이기 때문에 시간 낭비는 아닙니다. 일단 가는 거야. 달려, 달려.
영차, 영차, 영차. 자, 자, 자. 두두두두두. 어디를 향하는 거야? 이 업그레이드 버튼이. 빠른 자동차? 오, 아, 여기 있었네. 야, 그래. 어? 자, 자동차가 있어야지. 그래, 그래. 타자. 부릉부릉. 오, 엄청 빨라. 아, 그래, 그래. 아, 여기 너무 넓기 때문에 자동차가 필요하다고요. 오호, 오호, 오, 뭐야. 이건 뭐야? 318 spawner? 너무 비싼데? 내려. 얼만데? 9,500원? 이거 뭐야, 이거? 어? 이거 뭐야? 어? 스폰? 오, 오, 뭐야? 뭐가 스폰 됐어? 안전하게. 우와, 비행기! 내가 만든 비행기 나왔다. 여기 비행기 나왔습니다. 이 비행기 탈 수 있는 거야? 오, 전 비행기를 탈 수 있는 건가? 스폰은 시켰는데 말이죠. 탈 수는 없는데요. 자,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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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오케이, 오, 됐다. 자, 못 타잖아. 뭐야? 나 이거 타고, 62초 뒤에 가나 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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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다. 오, 탔어. 에어버스 318. 오, 간다. 오, 오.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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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사! 뭐야? 발사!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오, 간다, 간다. 띵. 우릉. 오, 간다, 간다. 오, 와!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아, 잠깐만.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오. 우와. 오. 와! 간다! 원! 우, 이륙했습니다. 와우, 이거 그냥 단순히 비행기가 만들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날아갈 수도 있네요. 날 수도 있어요. 오, 오, 우후, 우후, 이, 오, 마우스로 조정되는구나, 이렇게. 자, 근데 아무것도 안 보여요. 우, 속도업. 위, 칭칭칭칭. 오, 떨어진다, 떨어진다. 오, 오. 떨어진다. 와. 오. 잠깐만, 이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오, 뭐야. 오, 뭐 이거. 와, 터져버렸습니다. 봉. <laughs> 오, 오, 재밌는데. 잠깐만. 오, 자, 좀 이상하게 됐어요. 좀 이상해. 자, 재설정 해가지고 조종하는 게 좀 이상해요. 아, 좀 이상해졌다. 큰일 났다 이거. 자, 이렇게 조종이 돼요. 이렇게 마우스로 하는 게 아니라 재생 키보드로 됩니다. 좌우 방향 돌아가는 게. 자, 일단 가고. 오케이. 오케이. 여긴 또 뭐야? 오케이. 우와, 뭐야? 이건 또 뭐야? 아, 이거 그거다. 비행기 딱 이제 내려올 때 그거죠. 자, 오호. 이것도 운전할 수 있나? 오, 되네. 오, 우와, 우와. 우와, 저거 뭐야? 저거 왜 무너져? 위, 좋아. 자, 저거 차 왜 이래? 누구야? 누가 염력 쓰고 있어? 염력을 썼다 누가? 자, 됐어. 일단 딴 데로 가볼게요. 오, 이 비행장 놀이 재밌네. 아, 드림라이너다. 드림라이너. 자, 드림라이너. 오케이. 이거 만들어 볼까요? 오케이. 생성. 오케이, 나왔다. 야, 이게 더 크죠? 오호, 훨씬 커, 훨씬 커. 자, 이거 타보자. 탑승. 오케이. 뭐야? 탑승한 거 아니야? 탑승. 탑승. 나 이거 내 비행기 조종사라고. 이거 내가 기장이야. 문 열어. 문 열어. 내가. 이게 탈 수가 없네. 탈 수가 없어. 어떻게 타는 거야? 문 열어 이 녀석아. 자, 이거 비행기 커가지고 못 타네. 슬프네요. 못 타요 이거. 저걸 이용해야 되나 보다. 일단은 비행기를 하나 더 만들 수 있네. 보니까 비행기를 하나 더 만들 수가 있어요. 뭔진 몰라도. 가보자. 아, 아직 안 만들어서 그게 안 되나 보네요. 오케이. 일단 가보겠습니다. 뭐가 있는지 살펴보자고요. 네. 이거 파란색 뭐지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기도 환생 시스템이 있나? 환생이 있어요. 따라라라란. 드림라이너 이따가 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빙빙. 오케이. 저 화살표가 자꾸 뭘 가리키는데? 뭘 가리키는 거야? 저기 뭐가 생겼는데? 저 뭐야? 저게 뭐죠? 일단 타. 가자. 뭐가 있었어 여기? 뭐야 이거? 옷걸이 벽? 뭐야. 비행기 또 하나. 여기서 또 하나 만들 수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저 25,000원이 있는데 만들 수 있을까요? 이게 마지막 비행기 같아요. 또로로로로 마지막 비행기. 비행기 좋아하는 사람이 하면은 재밌을 게임이네요. 띠디디디디. 근데 비싸다. 너무 비싸. 5,000원? 아니 무슨 인테리어 하나에 5,000원이야. 내 돈 안 돼. 와, 이거 2층, 뭐 2층짜리 비행기야? 자, 돈 다 썼다. 조종석 왜 이렇게 비싸? 와, 2층, 와, 2층 있어요. 뭐야 이거? 야, 돈 다 썼습니다. 그러면 일단 돈이 좀 찰 동안 저는 비행기를 좀 타겠습니다. 아까 비행기 못 탔잖아요. 돈 찰 동안 비행기를 좀 타고서 놀아볼게요. 가자. 아까 이쪽이죠? 아, 이거 자동차 있으니까 좋네. 아, 여기 아니야. 오케이. 아까 드림라이너 못 탔어요. 드림라이너, 내가 널 타겠다. 딱 생성하면 나왔죠? 자, 이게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출발. 간다. 오, 뭐야. 오. 자, 얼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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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호호호호호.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케이. 아, 좋았어. 이걸 이용해서 이렇게 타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자, 해서 얼음을 누르면 이제 고정이 되고요. 비콘 꺼. 안 꺼지네. 아, 좋았어. 이렇게 해서 문 열어. 오케이. 자, 문 닫아. 아, 오케이. 간다. 간다. 출발. 오, 오, 간다, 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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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 이륙. 오. 오케이, 됐다. 자, 안전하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꾸깡 항공사, 꾸깡 항공사. 오늘도 편안하게, 안전하게, 빠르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항공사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번 운행을 맡은 꾸깡 조종사입니다. 꾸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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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깡. 아주 자유롭고 멋지게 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두두두두두두두두. 우와. 재밌는데. 우와, 안돼, 착륙한다, 착륙한다, 살려줘. 안돼, 안돼. 오, 떨어질 뻔했어요. 우와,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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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아, 자, 좀 경치가 볼 게 없어서 좀 아쉽지만 그래도 날아다니는 걸 할 수 있네요. 비행기 운행을 할 수 있어요. 빵빵빵 빠바방. 와, 빠바바바바바바. 착륙, 착륙하자. 착륙 시작. 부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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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륙. 아, 이 착륙 연습을 해야겠다. 오케이. 착륙 한번 멋있게 한번 해볼게요. 역시 어렵네, 착륙. 자, 윙, 윙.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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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오, 오케이. 다시, 다시. 자, 위로, 위로.
위로 가서, 자, 고도 1800. 오케이, 오케이. 자, 관제탑 연락 바란다. 응답 바란다. 응답 바란다. 지금 착륙 시도, 비상착륙 시도, 비상착륙 시도를 하려고 한다. 비상착륙, 비상착륙. 들리나, 들리나 오바, 들리나 오바. 비상착륙 시도한다. 지금 큰일 났다. 아, 비상착륙 시도한다. 오, 오호, 비상착륙, 비상착륙. 오, 자, 어디, 어디, 오케이. 비상착륙, 비상착륙. 자, 착륙 시도, 착륙 시도. 자, 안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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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하게. 승객의 안전을 위해서 착륙. 아, 빠.